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 밤도 주님 주시는 샬롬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는 솔로몬이 7년 만에 하나님의 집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전에 대한 꿈은 다윗이 꾸었습니다. 하나님은 건축과 관련된 모든 청사진을 직접 설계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거룩한 사명은 솔로몬을 통하여 진행되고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그동안 계속해서 이어져 오던 움직이는 성막 중심 시대가 끝나고 정한 자리, 택한 곳에 함께 모여 정한 방법대로 예배하는 성전 시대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노력이 있었습니다. 준비와 기도가 있었습니다. 갈망과 꿈이 있었습니다. 이 모습이 아름답게 드려졌을 때 성전은 지어져 갑니다. 우리들의 교회는 어떠한가요? 교회는 사람이 모이는 곳이기에 언제나 부족함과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향하는 곳이기 때문에 언제나 사랑과 은혜와 용서와 하나됨과 일치를 이루며 그곳을 지향해 갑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에도 우리들의 그런 눈물과 땀과 헌신과 사랑이 녹아져 있습니다. 이곳을 통하여 주님께서 임재하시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세워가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꿈이 심겨 자라나는 꿈의 교회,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입니다. 세상 모든 곳에 주님은 계시지만 우리들의 정성과 열망과 헌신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를 통하여 오늘도 주님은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전을 이루는 소중한 지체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함께 마음 모아 함께 동행하고 반응하며 주님 주신 사랑으로 한마음 되어 자라나는 꿈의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신 비전을 바라보며 정직하고 겸손하게 성장해가는 아름다운 교회 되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옵소서. 이 밤도 주님 안에 평화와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복된 주일 전심으로 예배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금요일 저녁인데요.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두 잘 자요. Good night.